아, 이쁘다.
삼촌 나 사진 찍어줘.
<laughs> 삼촌도 찍어줘?
하나, 둘, 셋.
아, 이쁘다.
소미 요거, 요거, 요거 빼봐. 꽃잎 빼봐.
응.
됐어?
지영론도 있으면 내가 아 할머니 저번에 소미 아빠
응. 소미 여기 있어봐. 여기, 여기 딱 서봐.
쟤는 마스크 안 쓰면 죽는 줄 알아.
소미 거기 딱 서봐.
일, 이
우와, 예쁜 꽃.
응?
예쁜 거.
어디로 가야 돼? 이제 올라가야 돼.
아, 이거.
엄마 사진 찍어줘.
소미야, 그것 좀 하지 마.
알았어, 알았어.
다른 포즈 좀 해봐.
하나, 둘, 셋.
그래. <laughs> 좋아, 좋아.
어, 소미 엄마 찍을게.
어, 이렇게 해야지, 이렇게.
옳지, 옳지, 옳지.
소미야, 이렇게.
소미 엄마 안 찍었어. 다시 찍어줄게.
이렇게 한번 해.
아,
내가 더 먼저
네.
네.
가는데?
할명씨,
따라오세요, 네.
이놈이 내가 더 먼저 가는데?
할명.
네.
아니, 얘들아 빨리 뛰어.
얘들아, 빨리 뛰어.
잡으러 가라!
얘들아, 빨리 뛰어.
어, 조심해, 넘어져. 넘어져.
너무 높은 데인데 못, 못,
아유, 이건 진짜 꽃이야. 아, 얘들아 사진 찍고 가야지.
내일 가든지 내일.
멈춰.
그 올라갈 수 있나?
그래.
내가 멈추라고 하니까
하고?
그래.
멈춰야지. 큰 한줌.
그래, 그래.
큰 한줌 데리고 와야겠네.
엄마는 가봤지?
응?
바람개비 있는데.
손 좀 잡아라.
큰 한줌.
가보진 않아.
됐다.
아니, 그러니까 거기 차 타고 올라가?
어, 벌이다.
소미 여기 서봐.
벌.
엄마 이것 봐.
와, 소미야 너무 귀엽다. 엄마 찍어줄게.
여기 앉아. 여기, 여기, 여기서, 여기서.
어디야, 어디야?
아니, 제 다람쥐다.
아니, 내일 그냥 올라가는데 많으면 못 데려가고
소미야 너무
다람쥐랑 다람쥐랑.
올라가지 말고.
소미야, 여기 올라가, 여기.
우와, 벌이다.
소미야, 여기 올라가서 사진 한번 찍자, 여기.
와, 벌이랑 벌이랑 어,
아, 좋다.
일로 와봐. 여기서 벌 있는 데 가서 사진 찍자.
다람쥐랑. 아니,
저기 있잖아, 새. 소미 원앙새 좋아하잖아, 원앙.
가봐.
아니 여기 올라가 볼게.
오래 오래.
아니, 아니 잠깐만.
오래 만들었대?
아니,
아니 손
올라가 볼 수 있어?
코로나 때문에 안 하다가
잡아줘봐.
여기 개미도
응.
오월에 열었대.
있어. 가서 만져보게?
그렇지, 다.
응.
아니, 아니.
일로 오는 게 좋을 것 같아.
거기 거기 그렇게 저기로 가지 마.
아, 일로 올라가 보는 게 좋을 것 같아.
거기 그러대로
미끄러져.
자, 거기 서봐.
가지 마.
엄마가 찍어줄게.
야, 저기가 더 이쁜데? 이솜이 벌이.
아!
응?
아니, 시커먼 사람들 때문에 죽겠다.
엄마 이게 초롱꽃이야 이거?
오, 어, 예쁘다, 소미야.
이건 자라나는 게 아니고 심, 심은 거잖아.
어, 사진 찍으자.
그럼, 원예종.
소미 봐봐.
이거 따는 거 아니지?
어, 아니야.
하나, 둘, 소미.
얘가 아파해.
어, 하나, 둘, 셋.
그래. 아이고, 좋아라.
예뻐.
아유, 우리 애기는 포즈도 여러 가지야. 아이고, 아이고.
이솜이 놀고 있네.
탤런트는 탤런트다.
야, 너 왜, 야, 너 왜 이렇게.
야, 우리 소미 잘 간다.
벌레다. 엄마 벌레. 삼촌.
네?
벌레야.
달팽이다, 달팽이.
나 달팽이 좋아해.
너 달팽이 많이 봤지?
어, 소미 달팽이네. 우리 달팽이 그때 잡았잖아.
아, 저도 봐, 저도.
우와, 많다.
아니, 저 봐봐, 저.
쟨 누구야?
어, 다람쥐.
아니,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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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응. 새다, 새.
쟤 뭐냐?
새. 새, 새, 새.
얘, 얘.
예쁘다.
얘, 여기, 여기 있는 거 저거.
노랑새, 파랑새.
예쁘다, 그치?
저거.
예뻐?
삼촌,
다람쥐, 다람쥐.
못 가, 소미야. 여긴 못 가.
어, 벌레다.
그래, 벌레 있어. 이리 와.
삼사 예쁘다.
소미는 벌레. 나비 찾아줄게.
아, 저기 봐, 이쁘다.
엄마 또 있을 거야.
어, 또 있을 거예요.
저기 봐봐.
아이,
소미 저기 구슬이 달려있네.
또 있어요.
저기 구슬. 구슬이 달려있네.
얘들아, 나 손잡고 가야지.
그냥 가면.
그냥 가면 어떡하니?
아, 여긴 내 꽃이 예쁘다.
소미 여기서 또 찍어야지.
소미 한라산도 가봤어.
오늘도 포즈 취해, 이게 포즈.
엄마 이것 봐.
어, 소미 너무 여기 한번 찍어야지, 소미.
엄마 이것 봐.
소미 또 한번 찍어야지.
이거.
응, 일로 와.
아니.
응.
웬만한 거야.
그러니까 꽃, 꽃 친구. 자, 또 사진 한 판. 하나.
에, 그거 말고 다른 포즈. 패션. 소미야, 패션, 그래.
패션. 또, 어차.
<laughs> 그런 거 말고.
어? 소미야. 아까, 아까가 더 예뻐. 어, 사진을
이소미.
아, 저기
못 되겠다.
엄마 안아줘.
보리다.
소미야, 오빠가 해줘.
조만간.
소미야, 아빠한테 구슬 저거 만져보고 싶어해.
야, 이쁘다.
자,
엑스트라는지.
응.
보라 색깔.
만져봐.
아니, 보라
만져봐.
응.
색깔.
소미야, 만져봐. 옳지, 옳지.
아, 벌이다.
어디?
어?
아, 내려볼래.
벌 갔어.
벌이야. 비.
괜찮아.
소미야,
뻥이지.
여긴 덩굴식물이로구나.
빛 잘 드는데 그걸 찍자.
뻥이지. <laughs> 벌인데 뻥이지.
소미야, 노란색 잡아봐요.
뻥이래.
노란색, 이거. 노란색.
노란색 한번 여기 이쁘다. 잘 해봐.
여긴 더 더러워.
아빠 안아요. 아빠 안아.
아이고!
응?
원래 아빠 안아봐요.
갔어, 갔어. 일로 올라와봐. 손잡고 올라. 이거 잡자, 이거 노란 거.
그래.
하나, 둘.
둘, 셋.
옳지, 옳지.
자, 잡아봐. 이쪽 보고.
이쪽 보고요.
잡아봐. 손으로 잡아봐.
잡아봐요.
저기 있는 거.
그래, 그래.
그래, 그래.
저, 아, 저
잡자, 잡자.
자.
연두색. 저 연두.
연두색 잡아봐.
연두색 잡자.
오!
오, 아구 눈부셔.
아,
소미 선글라스
오,
오, 떨어져.
하나 껴야겠었는데.
이게 콩제비다.
잘했어?
내가 이 꽃을 찾았어.
어, 소미야, 그 꽃도 이쁘다.
이 꽃.
이거는 소미야 꽃.
소미야, 안녕. 소미야, 이거 봐. 안녕.
뭐야?
엄마 보고.
가자.
가자. 벌써? 아이고, 아이고, 좀 쏘리.
할아버지 있는 데로 가요. 저 배, 저 배치로 가요.
어머, 꽃이 아야해, 꽃이. 헉, 근데 여기 할아버지 쪽 더 이쁘다.
그래, 할아버지 있는 데로 거기서 해요.
여기서, 여기서 쳐다봐. 자.
여기 노란
응.
어, 너무 편해, 엄마 보가.
소미야, 손 이렇게 해야지.
손으로 이렇게 해야지.
이쁜 짓.
비켜봐요.
저 보고 빨리.
지금 기분이 안 좋아.
<laughs> 다시
지금이 여기, 여기, 여기 앉아.
저거 삐진 거야. 저거 삐질 때 꼭 저래. 삐진
여기 봐.
알았어. 노란 꽃 안녕.
야, 이것도 있다, 여기는.
이거 봐.
노란 꽃 안녕.
원예종 삼지구엽초.
안녕 안녕.
응, 안녕. 노란 꽃아.
자연산은 아니요.
어, 부드러워.
맞네.
부드러워?
원예종이라고, 원예종.
만져봐, 부드러워.
엄마도 만져봤지.
응, 원예종이.
부드럽지?
응.
<laughs> 여기 노란 꽃
아니, 얘가
걔도 만져줘야지.
통장. 아, 얘도 있다.
커도 이렇게 부서지는 거야?
어.
크면 이파리 초록색 바뀌어?
뭐?
그, 워낙 그런 분이요.
이렇게 바뀌는 거야?
세 개씩, 세 개씩.
야. 그런 거.
음, 야가 뭐.
아, 여기 또 있다.
걔 너무 귀엽다.
얘도 있네.
만져봐. 어때? 걔도 부드러워?
응. 아, 진짜.
어머야.
엄마, 할머니.
응? 할머니 할아버지 먼저 가버렸어? 아, 어디 가? 에, 소미가 가서 엄마 속상해.
소미 이리 와.
소미야, 안녕. 소미야, 갈게, 엄마. 뱀 나온다.
어?
빨리 뱀 나와. 빨리 와. 뱀.
소미야, 먼저 가, 빨리 와. 빨리 먼저 가.
모두들 다, 모두들. 소미가 먼저 가야 한대.
빨리 와. 그래, 소미 먼저 가.
소미 출발.
소미가 먼저 가.
소미가 출발.
오, 자,
엄마, 우리 간다.
아.
가자. 소미가 먼저 가야 되는데 저보다 먼저 갔어? 에? 그래서, 그래서 골랐어? 골라면 안 돼. 야, 야, 소미가 이제 여기, 저기 꽃 활짝 폈네, 저기.
소미가 일 등으로 가, 먼저
그렇지?
소미가 일
가.
야, 야,
등이에요. 어, 소미가 일 등이에요.
음.
응, 어.
따라갈게.
일 등?
나중에 학교 다니면 유치원에 저러면 어떡해?
아, 이제 조금씩 조금씩 나아지는 거지.
랄랄라. 야!
아, 이쁘다, 그래.
천천히 뛰어.
삼촌, 작은 삼촌, 아빠가 나 백설공주한테 어, 같이 간대.
정말?
응, 차 안 타고.
우와. 가보자. 아빠 쫓아가보자. 여기 있다. 일로 와.
백설공주가 어디 있지?
저기 있다.
아이고, 소미야. 난장이래.
위로 올라가, 소미야. 또 올라가서 봐.
깨끗하네.
소미가 좋아하는 거 맞네.
아이고, 소미 사진 찍어야지.
하이로.
소미야, 너무 귀엽다.
공주님 사진 찍어. 공주님, 사, 아이고, 내려와요.
소미야, 엄마 한 번만 찍어줄게.
올라가요. 그래요.
소미야, 저 노란 거 만져봐.
아, 저기 농장 봐.
아빠가 태워줄게.
저기 농장.
아이, 늦었어. 아유.
아, 늦었어.
어.
이쁜 언니다.
하나, 둘, 셋.
이쁜 언니다.
하나, 둘, 셋.
엄마 보고.
옳지?
다시.
아직 여기 매달려 있는 거야?
응, 앞 여기 봐봐.
어, 엄마 봐봐.
꽃받침. 형 여기 위에.
꽃받침 해야지, 꽃받침.
형이 노란 건 뭐야? 얘 노란 거. 여기 위에 노란 거.
제, 아, 뽀뽀도 되는 거야?
안녕.
얜 너무 높이 써서 안 돼.
뽀뽀도 해줘.
아, 나 내려줘.
그래. 내려간다, 이제. 노란 거 만져볼까, 노란 거?
응.
노란 거 어떻게 만져봐.
빨리.
야,
아, 다쳐, 다쳐. 아이고, 매달리기. 소미야, 안경 친구한테도 와줘.
응.
잘했어.
안경 여기 앉을래.
안경 친구야, 안녕.
잘했어.
여기 앉을래, 아빠.
그래, 앉아줄게, 그럼. 일로 와봐.
안경 친구랑 같이 책 봐, 소미야.
셋.
이거 잡아해봐, 어깨동무.
어, 책 보고.
옳지.
안경 친구 책. 엄마 보고.
예쁘다?
하나, 둘, 셋. 안경 친구 안녕. 아, 뽀뽀는 왜 해줘.
아이고, 뽀뽀도 했어?
그러면 귀에다 얘기해줘, 귀에다가 속닥속닥.
속삭속삭.
옳지, 옳지, 옳지.
뭐라고 해줬어? 안경 친구가 뭐래?
밥 잘 먹고 유치원 잘 가래.
소미야, 뭐라고? 이렇게 했어.
소미야 뭐라고 했어?
옳지.
아니, 안아줘봐.
알았어.
안아줘봐, 안아 무섭다고.
내려줘.
나 무서워.
저기 이제 빨간 데 가보자.
아,
소미야, 할아버지 저기 나무 그네 탄다. 나무 그네. 나무 그네.
어디? 난장이 마을이다. 얘가 난장이다. 소미야, 난장이다.
아, 맛있다.
난장아, 안녕. 난장아, 안녕.
먹어봐.
어, 난장이 안녕 해는구나. 소미야, 난장이지? 키가 조그마.
도와주는.
그치?
아, 이 난쟁이 벌레인데. 이것 봐, 내가
난장이. 그래.
우리 여기 가볼까?
그래.
이리 와, 수목원.
그네도 타.
와, 저기 또 뭐가 있네.
엄마, 여기 봐.
우와, 저기 뭐가
펭수.
소미야, 할아버지, 할아버지 그네 타는 데 가자.
펭귄이 있네. 그네 타볼까?
거기, 어, 그네 타자.
할아버지, 우리 여기 간다.
할아버지 그네 타자. 또 와야 돼. 올라와야 돼.
아니, 일로 와.
그네 타지? 좀 내려갔다.
저기 써있잖아.
그러면 저 그네 타자, 시소 타자, 시소.
어, 소미가 좋아하는 푸다, 푸.
크잖아.
음, 그치.
여기는 뭐.
안 가?
그네 타자.
난 재밌는데.
맞아, 우리 소민 재밌는데.
우리 백설공주한테 저번에 음, 음식 먹으러 갔잖아.
응. 그렇지?
그, 그 농장에 가고 싶었는데 나는.
응. 농장에?
응, 그 농장에.
음. 그럼 또 위로 올라가서 가보자.
네.
응.
어이구.
난쟁이들아.
아, 같이 가. 나도 데려가. 해.
부셔주고, 넌 저기 보석 사주고, 우리는 여기 보석을 찾을게. 안 돼, 넌 따라가면 안 된다고. 넌 여기서 이쪽에 찾아보고,
알았어, 소미 먼저 다녀와.
너도 따라갈래?
음.
안 돼, 여긴 내 소망관, 아, 당신 따라가면 안 된다고 했잖아.
가고 싶어.
여기는 경찰이 잡아간대요.
정말?
응. 삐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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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용. 그, 잡았다.
올라가도 돼, 우리?
응, 올라가도 돼.
자. 오, 뜨거워.
아!
왜, 왜?
전에.
우와, 소미야.
난쟁이?
아, 야옹이다.
야옹이다.
야, 아무튼 살아봤잖아.
소미 야옹이 좋아해?
알레도.
아, 저긴 개방을 안 해놨어.
여기서 서- 여기다 서서 봐. 여기서. 골로 들어가 봐. 골로 들어가 봐, 소미.
아, 여기 벌레 붙었다.
응?
어, 털어줄게.
여기 꽃이 있어.
소미야, 거기 딱 서보면 안 돼, 한 번만?
아니, 포장할게.
아니. 아니야, 저기 한 번 서보지. 어? 소미야, 저기 너무 예쁘다. 정말 여기 동화나라 같네.
동화나라네.
동화나라 같네.
엄마, 그런데 백설공주, 백설공주 동화나라 그거
응.
응, 아까 걔네들 백설공주인가
없어?
그래, 아까 난쟁이들 만났잖아.
봐.
아니, 백설공주 집.
집에 백설공주, 그때 한번 갔었잖아, 우리 백설공주.
응.
좀 한 것도 야에 너무했어.
어, 빨간 거.
어우. 응, 예쁘다, 철주. 아니, 연산호.
아, 벌레다!
벌레 있어요?
여기!
어디?
아니, 얘들아, 여기 봐봐.
벌레 있었어?
벌레, 벌레, 여기.
어.
어, 무서워.
아니, 일로 와봐.
어, 무서워.
아니, 일로 와봐.
일로 와봐.
그냥 벌레가 여기.
어디?
그래.
엄마 벌레 무서운데.
아니, 봐봐, 일로 와봐.
그래.
응?
여기죠.
어디? 아이고, 아기 지네인가 봐, 아기 지네. 너무 짧다.
아, 여기도 있네.
소미는 지금 곤충에 관심이 있어요.
아이고, 아이고, 무서워. 소미야, 곤충이 너무 많다, 그치?
곤충 움직이는 거야.
벌레가 너무 많다. 소미야, 여기 꿀벌 날아다닌다, 꿀벌.
움직이는 거.
여기 꿀벌.
에?
어이.
여기, 여기, 여기 있네.
저기 위에. 어, 얘는 고기 잡고 있네.
저거 낚시했네, 낚시. 잉어 잡았다, 잉어.
아, 저기
큰 거
응.
잉어.
잡았다. 그래.
오, 진짜. 소미는 백설공주하고 일곱 난장이 만나러 가자.
저기 있다.
아니,
일곱 난장이.
공주님 만나러 가자.
얘들아, 잠깐만.
너 빠져.
아니, 여기 오리가 있다고, 여기.
오리.
그러네. 오리도 있고 아기 오리가 엄마 오리 등에 탔네.
일로 와, 저.
꽥꽥꽥꽥꽥꽥. 엄마!
소미야, 이제, 어?
얘 귀엽다 엄청.
귀여워? 그치? 저기 뒤에 바구니에 잉어 두 마리 더 잡았어. 그러면 총 몇 마리야? 잉어 두 마리, 요거 한 마리 더하면? 이, 응?
아, 줘.
올쟁이? <laughs> 올뱅이?
아니,
그러니까 다랭이 같아, 다랭이. 가자. 이제 백설공주 보러 가자.
네. 한경 어디 간다.
우와, 소미 저기 공주랑 백설공주와 일곱 난쟁이가 소미를 기다. 아빠 뒤에 난쟁이들이 소미 기다리고 있어.
어, 저쪽 밑에서
달려가봐.
어, 위로 올라가는 길인가 보네. 소미, 난쟁이.
얘들아, 내가 기다렸다.
난장이 소미야. 난장이다.
소미야 귀엽지?
난장이 엄마 봐봐.
<laughs> 소미야 때리면 어떡해.
난장이 엄마. 백설공주 봐봐요. 백설공주 봐봐요.
앞에 쳐다봐야지, 여기다.
소미 여기 쳐다봐야지.
앞에 봐요. 앞에 보고. 여기 꽃받침.
귀여워.
귀여워?
어, 귀여워.
백설공주. 소미야, 백설공주 쳐다봐.
안아주는 거야?
소미 저기 벌 있다. 여기 위에 벌. 여기 위에 이쪽 이쪽에 아빠 손 있는데 여기 위에 봐봐 벌. 벌. 여기도 여기도 여기. 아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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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여기 앞에 손가락 봐, 손가락 여기.
소미야 저기 소미야 아빠는 공주님 옆에 있네.
당근이다. 당근.
안녕하세요.
당근. 엄마 일로 와봐.
야, 그만 찍어. 제가 같이 있어.
엄마 일로 와봐. 엄마 일로 와봐.
알았어. 응.
여기다.
어, 당근이잖아. 얘는 뭐 들고 있어?
할아버지냐?
얘는 뭐야? 가지야? 쟤는 뭐 들고 있어?
얘 못 살래.
그 할아버지는 뭐 들고 있니?
차가워.
저 언니 좀 한번 안아줘봐. 백설공주 한번 안아줘봐요.
할아버지 저기 갔네.
소미야, 백설공주 안아줘봐요.
할아버지 저기 갔어?
아, 이게 뭐야?
얘 말고 쟤 백설공주 저기 큰 애.
백설공주 안아줘봐요. 언니 안아줘봐요. 옳지? 뒤에 가서 안아줘봐요.
또 냄새 맡고 있지, 소미야.
소미야 저 토끼 봐.
아우, 그거 안 자겠어, 나는.
토끼 여기 토, 토끼. 바구니 토끼.
이솜이 일로 와. 올라와.
아이고, 좋네.
이쪽 보고 해.
엄마 이게 더워. 아, 망치.
이솜이 일로 올라와.
거. 왜 아빠 공주님이랑 사진 찍고 있어?
나 들고 나 들고. <laughs> 엄마 엄마. 아, 한번.
희한하다.
안 바꾸지 마.
어.
손 들으세요, 손.
저기 이렇게 여기 보고 이렇게 보고 이렇게 맞지?
아니, 내가.
엄마 찍어.
엄마.
어?
안 해.
자, 삼촌이 잘 해줄게.
안 해.
응.
조정을 해줘봐.
알았어.
자, 사진.
나는 이소미. 작은 삼촌은 이주연.
아, 딱 앉아보지.
맞아, 맞아, 맞아.
아, 오빠 딱 앉아있으면 딱 됐는데.
형 아빠 여기서 찍는다 이제. 여기 이렇게 뭐 공, 공주님이랑 이렇게 있을 거다.
소미야, 외삼촌 이름 뭐라고? 외삼촌 이름? 음. 심도 효과가 뭐야?
와, 꽃이다.
그거 누르면은 아니 그 인물 사진 눌러봐. 인물 사진.
인물, 아, 인물이 돼 있어. 근데 심도 효과.
어 그러면 이제 뒤에 가서 날아가고 나만 좀 가까이 와야 되고 노랗게 되면 되고 박스가 노랗게.
하얗게가 아니고?
와, 눈 온다.
하얀데?
와, 눈 온다.
됐다, 뭐야?
아이고.
음.
어?
이소미,
떨어, 여기 뒤에, 뒤에, 뒤에.
거기는 안, 안 들어.
소미야,
아, 거기 가면서.
이거는 뭐냐? 이거는 뭔 나무야?
저래.
시작! 우리 소미 엄마 찍는다.
다시 패션 모델, 패션,
아 잘했다. 아 이거 이쁘다.
아, 진짜?
패션 포즈.
아,
이거
어, 예뻐.
그럼 안 할래.
소미야 이런 거 한번 해줘야지, 이런 거.
그럼 가자 해봐.
어. 가자.
가자.
아니, 저기 가야지. 내가 여기 찍지.
아, 그래. 가자.
소미야 그거 무슨 포즈야?
아니, 여기 가고, 내가
아, 가자.
야, 너는 포즈가 자연스럽게 정해져 있다잉.
여기 가고.
<laughs> 이거 이거
가자. 네, 선생님이 근데 소미 잘한대. 가자.
포즈가 정해져 있어, 자연스럽게.
아니.
많다.
나도 몰라, 처음 와서.
아, 이거 쓰지 않아도 더 좋다.
왜?
어?
응.
여기 너무 좋다.
예쁘다.
엄마 여기 개, 개장한 지 얼마 안 돼서 그래.
오, 천천히.
아, 그래도 좋아, 지금.
사람도 없고.
어, 천천히.
진짜.
이거 뭐야, 사과나무 뭐 밤, 대, 대추야?
산책이 좋아.
대추 같은데? 아니네?
됐어, 아니야.
참 깃살나무네?
내가 이제
이게 나무가 이게 종류가 많네.
어, 꽃향기. 소미 여기 한 번만 서볼까? 어, 뭐, 머리 써서 안 해.
아니 여기 올라가면 되는데 여기 딱.
그렇지. 꽃마다 하여튼 종류가 꽤 많아.
소미야 저 무당벌레 한번 볼까?
으!
빨간 노란 거.
올라가봐, 소미야. 천천히.
아빠가 여기 안, 안, 이쪽 와봐.
여기까지는 못 가.
완전 벌 있어.
벌 없어. 아빠 쫓아줄게. 여기 잠깐 올라가 봐.
큰 벌 있잖아.
음, 여기 앉아. 차라리 여기.
이것 봐, 큰 벌.
소미 여기 올라가 보자 여기.
이렇게 해서 찍어줘.
아니야, 큰 벌.
모르겠지, 모르겠지.
소미 아빠 여기 서 있을게 이렇게.
그래, 와, 무색해.
소미 일로 와봐. 이소미.
응, 오빠 예쁘다. 오빠 서봐.
소미 일로 와봐. 이거 아빠 서.
오빠 여기다 봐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렇게 있을게. 손잡고.
아, 나 아빠 뒤에.
그래 아빠 여기 있을게 여기 있을게.
이랬는데, 이거 오빠 딱 여기 중간에.
아니, 여기 앉아 있어.
그래.
어, 앉아. 하나, 둘. 아, 그러면 안 쓰면 어떡해.
숨었네? 아니, 일어나야지.
그럼 일어나서 방어 뛴다.
소미야, 거기 숨으면 뭐래?
어, 아빠 방귀 냄새!
방귀 낀댄다, 아빠가.
아빠 방귀 냄새!
에이.
에이.
나 향기 엄청 좋아. 맡아봐.
어, 어디, 어디, 어디,
여기서.
어디 보자. 냄새 좋다.
작은 삼촌, 여기에 뭐 붙었어. 여기 냄새 맡아봐봐. 여기 냄새 엄청 좋아.
우와, 꽃 냄새 나.
그치?
어.
내 손에서 꽃냄새 나.
소미가 꽃인가 봐.
맞아, 나도 저거 뿌렸어.
야, 소미,
너희들은 다 안 뿌려?
소미 향기 좋다.
엄마!
그 인형은 뭐냐? 넘어져.
엄마 요정님이랑 사진 찍었어.
아니, 여기.
소미도?
스머프다, 스머프.
어, 앉아야 돼. 앉아야 되는데.
떨어지면 다치 머리 깨진다.
어, 앉아서, 앉아봐.
<laughs> 또 머리 깨.
이렇게. 그렇지.
나 한 개 엄청,
V 해봐. 오, 그래도 V 해.
어.
어?
오.
너 떨어지면은 병원 가야 돼.
하나, 둘, 셋.
나 얘 안 좋아.
걔 안 좋아?
나 아까 뽀뽀.
하하대고 웃어야지. 하하대고. 하하하.
아니라, 안 하죠.
응. 무서워. 어휴, 씨, 확 내려. 넘어져.
내가 보이지?
어, 어, 어.
도마뱀.
아, 저 어디 갔지?
그걸 뭐로 찍어, 도마뱀을.
노루기?
응. 노루 귀같이
어머님 모르는
얘도,
응.
게 없네.
어, 빨간색이랑 초록색이랑,
응.
응.
어, 바뀌어.
맞아.
초록색으로.
응, 초록색으로.
얘가 그것도 알아?
진짜 빠르다. 초록색으로 바뀌었는데 빨간색으로 이렇게 누르면 보라색으로 바뀌지?
응. 그 뭘 누르면 바뀌는 거야?
저 카멜레온 얘기 해놓고.
응, 빨간색.
도마뱀?
승현 씨 말하는 게 뭔데?
카멜레온.
응.
옳지, 옳지, 잘했어요.
그렇지. 어, 더워, 더워.
소미 잘한다. 응?
어, 시원하다, 시원해.
모르는 게 없어, 뭐.
모르는 게 없어, 이 소미.
이게 여기 직선으로 경사 계단 만드는 거보다 훨씬 낫네.
그래, 이게 어, 나 계단 너무 싫어.
지그재그로.
그리고 이걸 깔아서 더 좋아.
그러네. 발에 무리도 안 가고.
넘어져도 괜찮아.
이거 싫어하는 사람들은
응.
어, 또
엄청 싫어해, 민원노.
이걸 왜 싫어해?
다 먹었어?
자기는 흙, 흙을 밟고 싶다고.
아니, 아직 남았어.
<laughs> 맞아.
저 위에는 흙이잖아.
아니, 그러니까.
조금 남았어.
잘 떠봐. 우리 어, 어디가?
응. 또 얘기해줘.
우리 아니, 우리 어디가?
우리 저기 이제 막국수, 국수 먹고 펜션 가서 남은 친구 또 보자.
아니, 아니, 펜션 보고 할머니 할아버지 펜슈랑 작은 삼촌이랑 보고 응.
휴양림 가서. 응. 또 사지? 내일 가서 꿀벌이한테 인사 안 해줘?
사람들이?
아, 짜.
응?
꿀벌이 여기 가봐.
벌써? 빨리 오라. 빨리, 빨리 오라 그래.
아니, 빨리 돌아가라고.